말라기 스물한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 성경 말라기서 삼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교회를 좀 다녀본 사람들이라면 꽤 익숙한 구절이 눈에 들어올 테죠. 목회자들을 비롯한 교회 중직들이 평범한 교인들에게 십일조 신앙을 강조할 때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구절이 바로 말라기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등장하는 구 절과 십 절은 십일조 신앙에 헌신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경고와 함께 십일조를 이행할 때 얻게 될 어마어마한 혜택과 보상에 관한 내용으로 짝을 이루죠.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이 말라기서는 바로 이 내용 하나로 효용성이 교회 안에서 증명되는 듯합니다. 다시 말해 말라기서는 십일조의 헌신에 관한 내용 하나만을 위해 존재하는 예언서처럼 취급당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십일조에 관련된 이 내용을 제외하고 말라기서가 인용되는 사례를 거의 찾아볼 수 없는 게 사실 아닙니까? 안타까우면서도 참 씁쓸한 현상이 아닐 수가 없어요. 작금의 한국교회가 추구하는 신앙과 목표가 얼마나 기복주의와 공로주의에 치우쳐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슨 의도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십일조에 관한 문제를 끄집어내셨을까요? 지금까지 말라기서를 함께 읽고 묵상한 분이라면 이 문제가 뜬금없이 튀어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하신 내용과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사실을 충분히 납득하고 이해하실 테죠. 자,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곱씹어 보십시오. 말라기 선지자가 주로 비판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제사장들의 직무유기와 더불어 중심을 상실한 그들과 백성의 제사에 관한 문제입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무성의하게 올려드리는 제사, 체면치레를 위해 억지로 형식만 유지한 제사, 그것이 하나님의 분노를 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만큼 진지하게 제사를 대하는 사람들, 또한 그 중심에 걸맞은 정결함과 정성을 듬뿍 담은 제물 등은 사라져버린 지 이미 오래죠. 종교 지도자들인 제사장들은 물론이고 대부분 백성의 신앙이 거의 와해된 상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이 제사 제도마저 이 지경에 이르렀으니 십일조를 비롯한 그 외의 명령들에 관해서 아예 관심조차 갖지 않은 것은 당연한 수순이죠. 여기서 악순환의 고리가 이어집니다. 제대로 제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율법이 요구하는 신앙행위인 십일조를 비롯한 헌금, 헌물이 제대로 드려지지 않은 까닭에 백성이 바치는 헌물과 헌금을 통해 생계를 이어나가는 제사장들은 당연히 궁핍해질 수밖에 없고, 생계가 막막해진 제사장들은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재물을 착복하는 등의 불의한 짓거리에 손대기 일쑤였습니다. 게다가 십일조는 레위 제사장들의 생계와 성전 유지를 위해 사용됐을 뿐만 아니라 가난한 이웃을 구제하는 용도로도 사용했기 때문에 십일조의 헌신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은 탓에 궁핍한 자들을 구제할 만한 여력도 덩달아 감소하기 마련이죠. 바로 제사 제도의 참된 회복과 건강한 공동체 유지를 위한 일환으로 십일조와 봉헌물에 관해 언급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핵심은 온전한 제사 제도의 회복이고 더 나아가 율법의 정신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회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해서는 털끝 하나만큼도 생각하지 않은 채 월급의 십분의 일을 기계적으로 떼어낸다고 다 이루었다 하며 자부하면 큰 코 다칩니다.